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군위뉴스입니다. 군위군의 제이 회 추경 예산이 사천삼십일억 원으로 편성됐습니다. 이번 추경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인한 경제적 어려움에 처한 이들을 대상으로 각종 지원안 마련에 집중했습니다. 군이 이번에 마련한 지원 사업으로는 생활안정자금 지원, 국민지원금, 저소득층 추가 국민지원금 등입니다. 특히 모든 국민에게 지급하는 생활안정자금 구십억 원을 편성해 생활안정을 최우선으로 삼았습니다. 이외에도 지역 현안인 대구 편입과 통합신공항 추진 등 각종 주민들의 숙원 사업을 진행하고 재해 재난 대비 사업을 원활하게 추진할 수 있는 초석을 다졌습니다. 한편 이번에 편성된 추경 예산은 지방세, 지방교부세 등을 반영해 기존 예산 삼천칠백이십팔억보다 삼백삼억이 증액됐습니다. 군위군은 지난 칠 일 경북도의회에서 대구 편입안에 대해 의견 없음에 따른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군은 쉰세 명의 도의원이 공동 합의문에 직접 서명했음에도 불구하고 대구 편입 의견 청취안을 원활하게 처리하지 않았다며 강한 유감을 표시했습니다. 대구 편입은 통합신공항 공동후보지 유치의 전제 조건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진행되지 않았다면서 올해 안으로 마무리되지 않는다면 통합신공항은 원점에서 재검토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군위군은 합의 이행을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왔지만 경북도와 경북도의회는 합의를 깨뜨렸다며 통합신공항이 우선된다면 그 책임에서 벗어날 수 없다고 경고했습니다. 한편 경북도는 의회의 의견 없음 입장을 담아 빠른 시일 내로 행정안전부에 군위군의 대구시 편입을 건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군위군의회도 경북도의회의 결정에 깊은 유감을 표하는 성명문을 발표했습니다. 대구 편입안 표결에 참여한 도의원 쉰아홉 명 중 쉰세 명은 지난해 군위군의 대구 편입에 서명했지만 그중 스물다섯 명은 마음을 바꿔 다른 선택을 했다며 큰 실망감을 나타냈습니다. 특히 자신의 결정에 책임을 져야 하는 정치인임에도 익명이라는 가면에 숨어 반대 의견을 나타냈다며 이는 경북 정치인의 민낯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또한 통합신공항이 본 궤도에 오른 뒤 대구 편입을 추진해야 한다는 한 도의원의 주장에 대해선 대구 편입은 공동후보지 유치 조건이었다며 군위군이 공동후보지 유치 신청을 하는데 전제가 되는 조건이라고 다시 의견을 밝혔습니다.
군위군의회는 경북도의회의 진정성 있는 사과와 올해 안으로 편입이 마무리되지 않는다면 원점에서 재검토할 것이라 경고했습니다. 군위군에선 지난 사 일 김수환 추기경 사랑과 나눔 문화축전이 열렸습니다. 김수환 추기경 선종 십이 주기를 맞아 진행된 이번 문화축전은 온 오프라인을 통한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많은 사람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행사장에서는 코스모스 정원과 등굣길 포토존 등 추기경의 고향인 군위읍 용대리의 아름다운 정취와 사랑과 나눔 정신을 현장에서 직접 느끼고 공유하는 시간으로 채워졌습니다. 온라인에서는 유명 가수의 축하 공연과 비대면 체험 프로그램이 운영됐고 라이브 커머스를 통해 지역 농가 지원에도 힘을 쏟으며 나눔 정신을 되새겼습니다.
끝으로 이 자리에 함께 계신 모든 분들께서 우리 우리가
한편 이번 문화축전은 오는 삼십 일까지 다양한 이벤트와 뮤지컬 등의 프로그램이 온라인으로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군위군이 조성한 할매할배 스포츠센터가 오는 시월 말까지 시범 운영에 들어갑니다. 의흥면 읍내리에 조성된 할매할배 스포츠센터는 주민들의 체력 증진과 지역 문화 활성화를 위해 조성됐습니다. 헬스장과 실내체육관, 교육장으로 조성됐으며 이번 시범 운영 기간에는 헬스장만 부분적으로 운영됩니다. 운영 시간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로 아침 여섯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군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